자, 오늘 우리가 한번 제대로 파헤쳐볼 이야기는요. 정말 작은 바이오 기업 하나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주가가 폭등했는지에 대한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작전주가 아니에요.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누군가의 생사를 가르는 아주 절박한 문제에서 비롯됐습니다. 오피오이드 과다 복용 들어보셨죠? 이런 상황에서는 정말 일 분 일 초가 생명입니다. 그런데 지금 표준 치료제로 쓰이는 약에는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나르칸 같은 코에 뿌리는 스프레이 있잖아요. 응급 상황에서 환자가 누워있거나 콧물이 흐르면 이 생명을 살릴 약물의 상당량이 흡수되기도 전에 그냥 목 뒤로 꿀꺽 넘어가 버립니다. 약효를 보기도 전에 사라지는 거죠. 이걸 바로 runoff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요, 바로 이 runoff 문제를 우리가 해결했을지도 모른다, 이런 데이터가 딱 나오자마자 폴리라이즌이라는 작은 회사의 주가가 말 그대로 폭발해버립니다. 보세요. 단 며칠 만에 그냥 수직으로 솟구쳐 올랐죠. 자, 그럼 첫 번째 급등이 있었던 십이월 이일로 한번 가볼까요? 시장은 도대체 뭘 보고 이렇게까지 열광했던 걸까요? 그건 바로 실험실에서 공장으로의 도약, 바로 이 한 걸음 때문이었습니다. 이날 폴리라이즌이 자사의 알레르기 차단제 피엘 십사의 제조 공정을 성공적으로 scale-up 했다고 발표합니다. 이게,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바이오 업계에서 이 scale-up이라는 건요, 거의 뭐 죽음의 계곡이라고 불립니다. 왜냐하면 실험실 비커에서 만들 때는 완벽했던 게 막상 공장에서 큰 탱크로 대량 생산에 들어가면 실패하기 일쑤거든요. 근데 폴리라이즌이 이걸 해냈다. 이건 시장에 아, 이 기술 진짜 상용화할 수 있겠는데? 하는 아주 강력한 신호를 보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요, 이 백삼십일 퍼센트 급등은 정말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틀 뒤에 투자자들을 정말로 말 그대로 경악시킨 데이터가 공개됩니다.
이 회사가 아주 직접적인 비교 실험을 하나 설계합니다. 뭐냐면 자신들의 새로운 날록손 하이드로겔하고 시중에 있는 대표적인 상용 스프레이를 그냥 정면으로 맞붙인 거죠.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폴리라이즌의 젤이 코점막에 엄청나게 끈질기게 달라붙어 있다는 걸 보여줬는데 그 통계적 유의성이 바로 이 숫자, P값 영 점 영영영일 미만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결과가 우연히 나왔을 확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건 그냥 추측이 아니고요. 과학계에서 말하는 골드 스탠다드, 그러니까 가장 강력한 수준의 과학적 확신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얘네 기술이 뭐길래 이게 가능한 걸까요? 그 비밀은 두 가지 핵심 플랫폼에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는 Capture and Contain, 씨앤씨라고 부르는데요. 이건 비유하자면 코 안에 쓰는 생물학적 마스크 같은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Trap and Target, 티앤티.
이건 약을 붙이는 강력 접착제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똑똑한 하이드로겔이 약물을 제자리에 그냥 딱 고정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흘러내릴 걱정 없이 생명을 구하는 데 필요한 약물이 온전히 흡수되도록 보장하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하지만 이 놀라운 과학기술의 이면에는요, 모든 투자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아주 위험 부담이 큰 재무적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 회사가 이백오십 대 일의 주식 병합을 단행합니다. 쉽게 말해 주식 이백오십 개를 그냥 한 개로 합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통되는 주식 수가 급격하게 줄어들었죠. 이게 바로 품절주 효과를 만든 겁니다. 시장에 풀린 주식이 거의 없으니까 좋은 소식이 딱 터졌을 때 조금만 사려는 사람이 몰려도 주가가 그냥 수직으로 폭등해버리는 거죠. 하지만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이죠. 사월에 약 천칠백만 달러를 조달하긴 했지만 회사는 지금 현금을 아주 빠르게 태우고 있습니다. 임상시험을 계속하려면 돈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할 텐데 이건 뭘 의미하냐? 언제든 유상증자, 즉 주식 희석의 위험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볼 때 폴리라이즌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까요? 아니면 그냥 반짝하고 사라질까요?
우리가 참고할 만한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비슷한 비강 전달 기술을 가졌던 오피언트 파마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이 회사는 약 일억 사천오백만 달러에 인수됐어요. 그런데 지금 폴리라이즌의 가치는 그에 한참 못 미치죠. 만약 이 기술력이 정말 시장에서 인정받는다면 어마어마한 상승 잠재력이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데이터로 보여주는 기술적인 검증은 이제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순전히 비즈니스의 영역, 즉 상업화와 자본력의 싸움인 거죠. 과연 이 엄청난 기술을 시장에 성공적으로 내놓을 때까지 버틸 자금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핵심입니다. 결국 폴리라이즌은 지금 바이오 투자자들에게 가장 위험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매혹적인 시험지를 던진 셈입니다. 이 엄청난 잠재력과 그에 못지않은 심각한 리스크 사이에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